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2장 25절로 29절 말씀, 신약성경 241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2장 25절로 29절 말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 로마서 2장 25절로 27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할례가 아니라 순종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의 진정한 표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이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징표인 할례를 그들의 몸에 지닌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러한 외적인 언약의 징표인 할례에 의지하여 자신들의 특권을 주장하면서 자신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로부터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율법이 아니라 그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 할례의 의미를 결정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율법에 순종하면 할례가 진정한 할례가 되고 무할례자라도 할례자처럼 여김을 받을 수 있지만 율법에 순종하지 않으면 할례조차도 무할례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육체의 할례를 한 표면적 유대인이 참 유대인이 아니라 이면적 유대인이 참 유대인이라고 말합니다. 28절로 29절 상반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아멘. 자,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표면적, 즉 외적으로 드러나는 표지라는 것은 이면적, 즉 내적인 실제에 의해서, 내적으로 그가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의해서 의미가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겉에 보여지는 것은 속 알맹이에 따라서 그 가치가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계속해서 바울은 세 쌍의 대조를 통해서 이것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자, 그 세 쌍의 대조가 무엇인지 28절과 29절을 통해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8절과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이니라. 자, 여기서 세 쌍의 대조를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까? 자, 첫 번째 대조는 육신의 할례와 이제 마음의 할례의 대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조는 영과 율법 조문의 대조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대조는 사람과 하나님의 대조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람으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구하는 것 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구하는 것 간의 대조가 세 번째 대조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대조는 모두 이 외적인 표지보다 내적인 실제가 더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참 유대인이 누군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자, 각각의 대조에 대해서 하나씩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육신의 할례와 마음의 할례의 대조에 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육신의 할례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남자 생식기의 포피를 그렇게 베어내는 그러한 육신적 의식으로서의 그러한 할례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잘 아니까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런데 바울은 참다운 할례라는 것은 이렇게 육신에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마음의 할례라는 개념을 본문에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할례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베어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말 그대로 한다면 마음을 베어낸다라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음을 베어낸다는 의미가 또 무엇일까요? 우리의 심장을 베어낸다는 의미일까요? 그건 아니라는 것을 아시겠고요. 자, 마음을 베어낸다는 것은 이 마음 가운데 있는 우리의 더럽고 추악한 그러한 탐욕과 욕심, 그리고 모든 그러한 죄악된 것들의 원천이 되는 우리 타락한 본성을 베어낸다, 제거한다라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마음의 할례의 의미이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린다면 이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마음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리교의 창시자인 웨슬레는 마음의 할례란 하나님의 형상대로 새롭게 된 혼과 마음과 영의 올바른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는 사상은 이 로마서에서 바울이 처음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 곳곳에서도 나오고 있는 그러한 개념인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신명기 10장 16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또 신명기 30장 6절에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또 예레미야 4장 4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그리고 예레미야 9장 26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라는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로마서에서 마음의 할례라는 개념을 이야기하기 이전에 이미 유대인들은 이러한 구약의 구절들을 통해서 아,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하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그들은 갈라디아서 6장 12절로 13절 말씀처럼 그 육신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었고 육체를 자랑하고자 하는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보다는 육체를 자랑하는 것에 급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육체에 행한 이 표면적인 할례를 자랑하면서 자신들만이 할례받은 특별한 민족이며 그래서 자신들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과는 무관하다라고 생각을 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다라고 갈라디아서 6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자, 이처럼 참 유대인이 된다는 것은 육신적인 포피를 베어내는 그러한 표면적인 할례를 통해서가 아니라 이 마음을 베어내는 할례를 통해서 우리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마음의 근본적인 변화, 즉 마음의 할례는 율법의 조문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영에 의해서, 즉 성령에 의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29절에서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고 말하면서 두 번째로 영과 율법 조문을 대조한 것입니다. 로마서를 이제 계속 읽어가다 보시면 여러분들이 발견하시겠지만 이 율법이라는 것은 죄를 깨닫게 할 수는 있지만 마음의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는 없습니다. 이 우리 마음에 있는 온갖 더럽고 추악한 그러한 탐심과 욕심 그리고 타락한 본성을 제거해서 그렇게 마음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고 또 그래서 우리가 율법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율법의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성령만이 그러한 변화를 이루어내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미 구약에서도 이러한 마음의 근본적인 변화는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이 이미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구약 1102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로 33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로 33절 말씀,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방금 읽은 말씀을 보시면 그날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으실 새 언약 역시 그 언약의 근본적인 내용에 있어서는 나는 그들의, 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이 시내산에서 맺었던 옛 언약과 다르지 않다, 언약의 내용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새롭게 맺으실 새 언약이 옛 언약과 근본적으로 다른 것은 그 언약이 돌판 위에 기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에, 그 언약 백성의 마음에 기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음에 기록된다는 것은 마음의 할례라는 의미고, 즉 마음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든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해주시는 분은 33절의 말씀처럼 내가, 즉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참 유대인이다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문에서 바울은 사람과 하나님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 표면적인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특권적인 신분을 통해 사람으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고자 하지만 마음의 할례를 받은 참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구하는 자들입니다. 물론 사람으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구하는 것이 잘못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이기 때문에 칭찬과 인정을 받으면 기분이 좋은 것이 사실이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믿는 자들은 서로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또 그렇게 서로를 북돋아 줘야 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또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표면적인 유대인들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구제할 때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기 위해서 회당과 거리에서 남들이 다 보는 앞에서 구제를 하였고, 또 기도할 때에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큰 소리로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그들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저 외식하는 자들과 같게 똑같이 하지 말라, 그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경고를 해 주셨습니다. 도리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을 바라보며 은밀하게 기도하고 은밀하게 구제하고 금식하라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 유대인은 이처럼 인간의 인정이나 칭찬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을 구하는 자들이고, 그 외에 다른 것들은 다 배설물처럼 쓸데없는 것으로 여기는 그러한 자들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바울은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 이러한 세 가지의 대조를 통해서 표면적 유대인이 참 유대인이 아니라 이면적 유대인이 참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 유대인은 성령을 통해서 마음의 근본적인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인정과 칭찬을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구하는 자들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 이 시대에 참된 그러한 유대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변화를 받아 마음의 온갖 더러운 정과 욕심을 말씀의 칼로 도려내고 그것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아름다운 삶을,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인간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만 인정과 칭찬받기를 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주님 안에서 같은 믿음으로 형제 자매된 자들을 우리가 서로가 추앙해주고 또 위로해주고 칭찬해주고 세워주고 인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설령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은밀하게 행하는 그러한 우리의 순종의 선행이 그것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낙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은밀한 중에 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알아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며 더 크고 은밀한 축복으로 여러분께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참 유대인으로 살아가는, 그렇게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 충성하고 하나님께만 칭찬과 인정을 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누군가는 육신의 피곤함으로 인해서 잠들어 있는 이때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이 시간 주님의 귀한 전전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온라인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에 참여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더러운 욕심과 탐욕으로 대변되는 우리의 옛사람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의 심령이 성령으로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렇게 변화된 새로운 심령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의 영광이나 칭찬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을 갈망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로 이 시대의 참 유대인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크게 칭찬받는 순종과 충성과 헌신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 드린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있습니다. 여러 제목으로 드린 이 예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먼저 기뻐 받아 주시고 천배만배의 축복으로 갚아주시며 하늘 곳간을 열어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교회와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내일 능력의 말씀 선포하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는 교육부의 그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라는 다음 세대가 말씀으로 잘 양육받아서 다음 세대 한국 사회와 교회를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귀한 지도자로 그렇게 세대 내 다음 세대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위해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내일 총력전도 3차 전도 주일로 지킵니다. 내일도 잃어버린 양들, 라이언 일병들을 많이 보내주시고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귀한 행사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또한 약속의 말씀, 또 5가지 기도 제목, 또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렇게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육신이 아닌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정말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마음의 할례 받은 자들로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